가을아, 가을아, 알죠? 알죠? 어떻게 아파서. 아빠는 시간 있을 때마다 저거 보시지? 가을아, 가을씨, 많이 아팠지? 가을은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 응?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 응? 아이고 예뻐라. 가을이는 눈도 예쁘고. 응? 가을아, 근데 너 요즘에 아파서 그러냐? 왜 자꾸 눈물을 흘리냐? 우리 가을이, 아빠는 열심히. 아빠 그거 이름이 뭐죠? 제목이 뭐예요?
이거?
응.
정도전?
응. 이게 배 치료하고, 아, 배 치료할 때 아팠어? 그래서 눈물 나는 거야? 응? 사람이고 동물이고 아프면 안 되는데, 그지? 아프면 안 되지? 그래도 야, 우리 집에 살면서도 병원에 딱 2번 갔구나. 뭐든지 잘 먹고 건강하고. 응. 가을아, 뭐 쿠션 불편하지 않아? 쿠션 불편하지 않아? 귀염둥이. <laughs>
미안하게 생각하는 것은 저희 교회를 초청해가지고 깬 것을 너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기려고 이긴 게 아닌데 아무리 져주려고 그래도 이게 그냥 제발 좀
이기라고
져주라고 그랬는데도 이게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너무 죄송하게 됐습니다.
져주려고 해도 져주려고 했더니
다음에 어떻게 져주 여러분 만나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어렸을 때도 예뻤는데 나이 들어도 예쁘지? 응? 가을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눈물이 그렁그렁. 졸리면 자. 눈이 아파?